안녕하세요. 레고그라운드입니다. 제가 오늘 만든 총은 네, 우지입니다. 외형은 이렇고요. 뺐다 뺐다 하고 탄창은 네, 아무 쓸모 없습니다. 탄창은 쓸모없는 거죠. 네. 일단은 우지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여기 하얀색 뭐지? 요 하얀색이랑 여기 앞에 있는 이거 십자가랑 예, 마주봐서 쏘는 겁니다. 되게 엄청 크고요. 일단 방아쇠 원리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요거 기역자 두 개가 여기 앞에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리고 요게 여기 버텨주고요. 그 다음에 요게 밀어? 그러면 이렇게 뭐지? 잠깐만. 여기서 얘를 밀어버리면 들어갔고, 그다음 다시 고무줄을 당겨오면 다시 올라오고 해서 하는 거고요. 네, 다 꽂아주고, 요게 장전하고 나서 고무줄이 없다면요, 이렇게 쏘고선 또 안 돌아와요. 고무줄을 넣어주면 돌아오죠. 장전 방식은 이거를 당겨줬고, 그 다음에 이거 당겼다는 거죠. 이걸 올려주고 그냥 놔둬요. 네, 총알은 요거 네모난 걸로 당겨줘서 여기 사이에다 이렇게 끼고 앞으로 해줘서 발사. 네, 한번 이번엔 가격을 맞춰볼게요. 잠깐만요. 네, 한번 발사해볼게요. 여기 과녁이고요. 여기 관역이고 한번 발사해볼게요. 조준 발사! 네, 끝났죠? 컷이죠? 네, 이렇게 파워가 세고요. 손으로 맞으면 아픕니다. 한번 맞아볼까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아프면 얼마나 아픈지 한번 맞아볼게요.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우지가 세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구독 좀 해주시고요. 댓글에 보고 싶은 총, 만들고 싶은 총을 달아주시면 제가 2달 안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이바이.